자, 아마추어 서교림 선수.
조금 짧았기 때문에 다시 굴러 내려가고 있어요.
네. 아하. 조금 전 어프로치는 아쉽네요.
15번 홀은 오르막이 굉장합니다.
정윤지는 자, 러프에서 두 번째 샷. 오.
좀 탑핑이 나왔던 것 같아요.
네.
워낙 왼발 내리막 경사가 심했던 위치였기 때문에 조금 미스샷이 나왔었네요.
다시 14번 홀. 이번에는 임희정 선수의 버디 펫. 오, 왼쪽으로.
멈춰야 돼요.
아, 여기 내리막. 여기가 어렵거든요.
그렇죠.
네, 서교림, 이소미 선수가 이 부분 때문에 지금 어려움을 겪었던 건데요.
또 자칫 저 그린 밖에서도 또 한번 짧게 되면 또다시 흘러내려가고, 정말 여기에 피니치를 꽂을 수 있을까 할 정도로 어려운 위치였어요.
아우. 오늘 두 타를 줄였습니다. 이소미는 15번 홀. 오, 이게 멈추지 않네요.
단 밑으로 흘러내려가는 또,
아.
14번 홀, 15번 홀이 오늘 멈춰야 돼요.
아, 이 위치에서 다시 멀어집니다.
하는 아쉬움밖에 없는데요.
이다연 선수도 좀 까다로운 위치에서 시도를 합니다.
굉장히 슬라이스 브레이크가 많고요.
오른쪽으로 휘어지면서부터 탄력을 받을 거예요.
아. 여기서는 이다연 선수 역시 경사를 따라 내려가네요. 임희정 선수와 비슷한 위치에서 멈췄습니다. 아.